아, 그날만 되면 지옥을 맛보는 당신. 생리통 때문에 너무 힘드시죠? 오늘은 생리통 심할 때 효과 만점인 꿀팁들을 탈탈 털어볼 거예요. 꿀팁 대방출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두면 피 같은 정보들 절대 놓칠 일 없겠죠? 따뜻하게 몸을 녹여주세요. 차가운 기운은 생리통을 더 악화시키는 주범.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핫팩을 아랫배에 살포시 올려두면 근육 이완 효과가 있어서 통증 완화에 도움이 돼요. 전기장판도 좋지만 너무 뜨겁게 사용하면 저온 화상의 위험이 있으니 조심 또 조심. 스트레칭과 가벼운 운동. 아픈데 무슨 운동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통증을 줄여준답니다. 특히 골반 주변 근육을 풀어주는 동작들은 생리통 완화에 효과적이에요. 물론 무리한 운동은 금물. 가볍게 몸을 움직여주는 정도로 충분해요. 생리통 완화에 좋은 음식 섭취. 평소 식단 관리도 중요해요. 생리통에 좋은 음식들을 챙겨 먹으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된답니다. 마그네슘이 풍부한 견과류, 바나나, 시금치, 따뜻한 생강차, 쑥차 등은 생리통 완화에 효과적이에요. 맵고 짠 음식, 인스턴트 음식은 노. 충분한 휴식과 숙면. 아프면 무조건 쉬어야지. 맞아요. 충분한 휴식과 숙면은 필수. 잠을 제대로 못 자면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푹 자고 일어나면 몸도 마음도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진통제의 도움. 정말 너무 아프다면 참지 말고 진통제의 도움을 받으세요. 진통제는 통증을 완화해주는 좋은 친구. 하지만 과다 복용은 금물. 설명서를 꼼꼼히 읽고 정해진 용법에 따라 복용해야 해요. 그래도 통증이 심하다면 병원에 방문해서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 어떠셨나요? 생리통 이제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이 꿀팁들로 조금이나마 편안한 그날을 보내시길 바라요. 혹시 자신만의 생리통 완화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